안녕하세요. 그림이네입니다. 오늘은 장미꽃의 가장 복잡하고 어려운 부분을 포커스로 그려볼 건데요. 얘는 좀 많이 복잡하니까 이제 쉬운 아이들로 골라서 해보셔도 됩니다. 그리고 스케치를 하실 때 꽃잎에 번호를 매기시면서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이게 그냥 그리시다 보면 내가 어느 꽃잎을 그리고 있는지 이렇게 헷갈리게 되시거든요. 자, 그러면 한번 천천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평소에 그릴 때는 한 가지 색으로 좀 힘을 줬다 뺐다 하면서 전체적인 베이직 톤을 까는데요. 오늘은 이제 두세 가지 색으로 깔 거예요. 그러니까 밝은 빨강, 중간 빨강, 좀 진한 빨강을 이용해서 이제 베이직 톤을 쭉 깔 건데요. 이게 워낙 꽃잎이 오밀조밀 이렇게 몰려 있다 보니까 확실하게 구분을 안 지어주면 나중에 좀 힘들게 될 것 같아서 확실하게 구분을 지어주기 위해서고요. 그리고 중간 빨강으로 너무 눌러서 진빨강을 표현하려다 보면 색이 또 뭉개질 것 같아가지고 확실하게 구분지기 위해서 이제 두세 가지 색으로 처음 톤을 올릴 거예요. 손에 힘을 쫙 빼시고 색이 얇게 겹치고 겹치면서 이제 오묘한 색이 나도록 해보세요. 한번 그러면은 어느 순간 실력이 확 느는 걸 느끼시게 되실 거예요. 이 모서리 정리하실 때도 너무 선으로 끝나지 않게 자연스럽게 깔끔하게 정리를 해주시면서 채색을 해주세요.
중간 빨강으로 쭉 톤 한번 정리해 주시고, 자, 얘는 살짝 핑크빛이 나는 빨간색이거든요. 그러니까 여러 가지 색을 이렇게 배어나게 하기 위해서 같은 빨간색이라도 좀 여러 가지 빨간색을 쓰고 있어요. 보시면 어느 부분은 좀 주황빛도 나고 또 어느 부분은 또 핑크빛도 좀 나고 그러거든요. 그거를 그 부분 부분으로 칠하지 마시고 전체적으로 어차피 이건 꽃 한 송이에요. 여기는 이 색이고 저기는 저 색이 아니잖아요. 한번 얇게 쭉 돌리시고 그 빛이 좀 많이 나는 곳은 살짝 좀 더 넣어주시고 그러시면 돼요. 지금 오렌지색으로 쭉 한번 얇게 펴주고 있거든요. 이 쨍한 빨간색을 만들 땐 꼭 필수로 오렌지색을 깔아주곤 합니다. 그리고 살짝 오렌지빛이 보이기도 하고요. 자, 이제 진한 부분에 강조를 해주면서 묘사에 들어가겠습니다. 자, 이 꽃잎과 꽃잎이 이렇게 겹쳐져 있는 닿는 부분을 좀 진하게 하셔서 그게 또 딱 선으로 끝나지 않게 살짝 위로 풀어주시면 되겠죠. 풀어주실 때도 너무 이렇게 경계선이 딱 지지 않도록 자연스럽게 풀어주세요. 깊이 있는 부분은 확실하게 깊이감을 넣어주시고, 이 색으로 다 끝나는 건 아니에요. 그러니까 너무 막 힘을 줘가지고 누르듯이 칠하지는 말아주세요. 손이 좀 많이 겹쳐지게 계속 말씀드렸다시피, 그리고 바깥쪽으로 갈수록 경계선의 선 색이 살짝씩은 약해져요. 왜냐 바깥이니까요. 이 안쪽 깊은 것보다는 살짝 덜 진하게 강조해주는 부분을 넣어주세요. 자, 중간색으로 또 한번 펴주시고, 자, 이 색은 적보라색이에요. 얘로 아주 깊이감이 있는 부분에 덧칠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중간 빨강으로 또 이제 밀도를 한 번씩 쭉 올려주고 있습니다. 뭐 다 된 것 같은데 왜 이렇게 많이 칠을 하나 이렇게 생각하실지 모르겠지만 올리면 올릴수록 꽃이 더 진하고 더 예쁘게 보여요. 자, 이제 검은색으로 정말 까맣게 보이는 부분을 채색을 할 거예요. 원래 진짜 검은색이 아닌 이상은 검은색을 잘 쓰지 않거든요. 그런데 이제 이 장미꽃 같이 아주 검붉은색이 나는 빨간 꽃 같은 경우는 저 깊은 곳에는 정말 검게 보여요. 그래서 그 부분은 정말로 검은색으로 집어넣었어요. 바깥쪽까지 다 이렇게 검게 집어넣지 마시고요. 정말 검게 보이는 부분만 살짝살짝 집어넣어 주세요. 자, 핑크색으로 한번 쭉 둘러줬어요. 여러 색이 나도록 좀 깊이감 있게. 자, 이제 또 진빨강으로 안쪽을 잘 펴주고 있습니다. 자, 이제 마무리 작업을 할 거예요. 깔끔하게 다듬어 주시고 진한 부분을 깔끔하게 다듬어 주셔야 이제 완성도가 살아나는 거죠.
자, 짙은 보라색으로 진한 부분도 잘 펴주면서 마무리해 주시고, 자, 이렇게 마무리가 되었습니다. 그럼 다음 시간에 다시 만나요.